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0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께서는 기적을 가장 많이 보여주신 도시들을 꾸짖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고라신아, 네게 화가 있을 것이다. 벳새다야, 네게 화가 있을 것이다. 너희에게 베푼 기적들이 두로와 시돈에서 나타났다면 그들은 벌써 오래전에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쓰고 앉아 회개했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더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 들려 올라갈 것 같으냐? 아니다. 너는 저 음부에까지 내려갈 것이다. 네게 베푼 기적들이 소돔에서 나타났다면 그 도시가 오늘까지 남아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희보다 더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제가 찬양합니다. 이 모든 것을 지혜롭고 학식 있는 사람들에게는 감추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은혜로우신 뜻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맡기셨습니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사람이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이 택해 계시해 준 사람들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내 멍에를 메고 내게서 배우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매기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신 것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복음을 듣고 회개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신 수많은 기적들은 바로 이러한 목적을 분명히 나타내시기 위함이었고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나타내 보이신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수많은 기적들을 통해 예수님의 가르침과 능력과 권세를 보고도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과 같은 도시들을 언급하시며 심판날에 그와 같은 도시들에 악의 대명사라 할 수 있는 두로와 시돈, 또 소돔보다도 더 혹독한 화가 있을 것임을 선포하셨습니다. 이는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각각 자신의 그 죄로 말미암아 결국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를 두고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은혜로우신 뜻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곧 스스로의 지혜와 학식으로 복음 따위는 필요치 않다 말하는 자들에게 복음은 여전히 감춰진 것이지만 복음을 듣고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죄인됨을 깨달아 회개로 나아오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에게는 밝히 나타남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고자 택하신 하나님의 작정을 따라 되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입은 사람은 알게 됩니다. 우리에겐 우리 힘으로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피곤하고 무거운 짐이 있다는 걸 말입니다. 죄의 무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그 영혼이 쉼을 얻는 것입니다. 수월하고 가벼운 주님의 멍에를 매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 우리는 또다시 깨닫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짐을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은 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여 들으소서. 이스라엘 목자여, 그룹 가운데 앉으사 귀를 기울이소서. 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 목자여, 주의 빛 비추소서.